자, 봅니다. 어, 지금 보시게 되면 천오십이라고 하는 거는 자, 영 콤마 영이 있고 이 콤마 삼이 있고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이 있고 사 콤마 이가 있다. 그래서 선분이 제일 긴 거 물어봤잖아. 이게 오에이비씨. 자, 오에이비씨가 있다. 맞지? 그러면 선분의 길이가 제일 크려면 어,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게 어떻게 구하는 거야? 오에이 길이는 어떻게 된다? 루트에 빼서 제곱에 빼서 제곱이거든요. 이렇게 해요. 루트 십삼. 맞나요? 저렇게 하는 거니까. 그래서 그 차의 제곱이 제일 큰 걸 구하면 되는 거야. 이해되시나요? 자, 오비는? 오비는 뭐야? 오비는 불러. 어, 그렇죠. 구 더하기 일이겠죠? 특히나 여기가 원, 원점이면 어차피 지금 뺄 게 없으니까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이거 그냥 제곱 제곱 하시면 되죠. 맞지? 자, 그 다음에 오씨는? 오씨는 어떻게 돼? 당연히 그렇죠. 십육, 이는 사겠죠. 어, 아마 얘가 답일 겁니다. 네, 왜냐하면 그 숫자의 차이가 제일 커야 되거든. 굉장히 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얘가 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니면 다 해보시면 돼요. 에이비는 어떻게 되죠? 에이비라고 하는 거는 빼서 제곱하면 얼마? 빼서 제곱하라고. 순서는 상관없다. 알겠지? 그렇죠. 쉽게 빼, 어차, 어차피 제곱이니까 순서 상관없이 그냥 빼시면 돼요. 알겠지? 그러니까 이 빼기 삼보다는 삼 빼기 이가 좀 더 부드럽게 가겠지. 제곱하시고 일이고 제곱하면 사니까 십육. 그 다음에 뭐 있다고요? 비씨는요? 비씨는 어떻게 한다고요? 빼면 일이니까 일, 빼면 삼이니까 구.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제일 긴 건 얼마다? 오씨다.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죠. 됐나요? 오케이.